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 부산시 기장군 철마면 웅천리에 위치한 주말농장 또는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이백오십 평입니다. 본 토지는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대형 차량 진입이 쉽습니다. 본 토지에는 전기가 들어와 있고 비닐하우스 한 동과 농막이 있습니다. 본 토지는 기장군 철마면 웅천리 평지에 위치하고 주위에는 민가가 별로 없고 조용한 곳입니다. 토지 남서쪽에 작은 계곡이 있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개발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본 토지는 기장군 정관에서 가깝습니다. 정관 신도시에서 승용차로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관 신도시 부근에 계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봐주십시오. 철마 아이씨에서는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이 작으면은 옆에 토지를 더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옆에 토지는 맹지이기 때문에 절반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본 토지는 경작을 일부만 하고 대부분은 나대지 상태로 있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또는 주말농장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특히 조용하고 공기 좋고 산세 좋은 철마면 웅천리 위치합니다. 여기가 현장 진입도로입니다. 앞에 파란 철대문 안쪽이 본 토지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토지에 매실나무 몇 그루가 있고요. 토지 일부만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 그네도 만들어 놓았네요. 비닐하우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비닐하우스는 약 이십 평 되고요. 비닐하우스 오른쪽에 농막이 있습니다. 전기가 들어와 있고요. 비닐하우스 내부에도 경작은 안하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뒤쪽 모습입니다. 본 토지 모양은 이런 모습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기장군 철마면 웅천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이백오십 평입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또는 주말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 정관 신도시에서 승용차로 십삼 분, 철마아이씨에서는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시설물로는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 있고 농막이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구십오만 원, 몽땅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시 기장군 철마면 웅천리에 위치한 토지 이백오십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